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김민수 기자 등호사인 청와대가 지난 팔 년간 중단됐던 인공임신중절, 낙태, 실태조사를 재개하겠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낙태수술 허용 여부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다. 그러나 낙태수술 관련 기초자료조차 확보하지 못해 보건복지부와 의료계의 낙태수술 건수에 대한 추정치가 엇갈리고 있어 실질적인 제도 개선까지는 상당 기간이 걸릴 것으로 보인다. 이십육 일 대한산부인과 의사회는 현재 우리나라의 일평균 낙태수술 건수는 약 삼천 건으로 추정했다. 이 수치는 복지부 공식 발표 자료와 큰 차이를 보인다. 복지부가 인공임신 중절 수술 실태조사를 발표한 시점은 이천오 년과 이천십 년으로 이때 당시 연간 국내 낙태수술 건수는 각각 삼십사만 이천 건, 십육만 팔천 건으로 조사됐다. 당시 복지부는 이천오 년 하루 평균 낙태수술이 천 건 정도 시행됐으며 이천십 년에는 이보다 낙태수술이 훨씬 감소한 것으로 추정했다. 그러나 산부인과 의사회를 비롯한 의료계는 복지부 발표처럼 낙태수술이 오 년 만에 절반 이상 감소했다는 주장에 동의할 수 없다는 이유로 각종 토론회 등에서 이천오 년 자료를 더 인용하고 있다. 올해 초 국회에서 열린 불법 인공임신 중절 수술 논란에 대한 해결책은 관련 토론회에서 이동욱 산부인과 의사회 경기지회장은 암묵적으로 시행되는 낙태수술까지 포함하면 실제 수술 건수는 복지부 통계보다 세 배 이상 많을 것이라며 하루 평균 삼천 명이 낙태수술을 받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다. 또 대한산부인과학회가 이천구 년 발표한 중고등학생의 성 행태 조사 결과를 보면 임신을 경험한 여학생 중 팔십오 점 사 퍼센트가 낙태 시술을 받았다고 답할 정도로 청소년 낙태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다. 이 경기지회장은 열대 학생의 경우 아직 아이를 키울 여건이 되지 않고 사회적 시선이 따가움으로 임신하면 대부분 낙태 수술을 받는다고 보면 된다고 말했다. 산부인과 의사회는 수십 년째 사회적 합의 없이 낙태수술에 대한 처벌만 강화하면서 이런 부작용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했다. 김동석 산부인과 의사회 회장은 천구백칠십삼 년 제정된 후 무려 사십사 년 동안 낙태죄 처벌에 관한 형법 및 모자보건법은 어떠한 사회적 합의도 거치지 않은 채 유지되었다며 구시대적인 법률에 따라 원치 않는 임신을 한 여성과 산부인과 의사에게만 책임을 지우는 것은 부당하다고 주장했다. 김 회장은 정부가 인공임신 중절 수술에 대한 사회적 합의를 끌어내고 이에 합당한 현실적인 법률 개정안을 모색해야 할 시점이라며 여성의 행복, 건강, 임신, 출산이 함께 지지받을 수 있는 사회적 여건이 조성돼야 한다고 밝혔다. 케이엠에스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육일 십칠, 오십삼 송고.